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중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스데반의 순교로 교회는 깨지고 흩어졌습니다. 그렇게 흩어진 사람들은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렀습니다. 더 이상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을 수 없었기에 그 박해를 피해서 밀려온 것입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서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박해를 피해 밀려온 곳에 말씀이 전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은 어쩔 수 없이 온 곳이라 여겼지만 그곳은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예비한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알 수 없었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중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 이름도 알 수 없는 몇 사람에 의해서 유대인에게뿐만 아니라 헬라인에게도 복음이 전해집니다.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먼저 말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즉, 그들과 말을 나누고 삶을 나누며 친분을 쌓은 후에 복음을 전파한 것입니다. 단순히 복음만 전한 게 아니라 그들과 어우러져서 삶으로도 이미 복음을 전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전해진 복음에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소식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냅니다. 그는 위로의 아들이라는 별명답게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는 교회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안디옥에 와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기뻐하며 주님 안에 머물러 있기를 권면합니다. 그리고 다소에 있던 사울을 찾아 일 년간 안디옥에서 사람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흩어진 성도들을 통해서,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을 통해서, 그리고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디옥은 우상숭배가 만연한 도시였습니다. 그곳에서 스스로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그들을 향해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안디옥이라는 큰 도시의 가치와 영적 흐름을 거스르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도시의 사람들도 인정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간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렇게 교회는 깨지고 흩어진 것 같았지만 오히려 더 넓게 흩어져서 세워져 나갔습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에 주님의 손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깨지고 넘어져서 이젠 끝이라고 생각되는 날이 올 수 있습니다. 밀리고 밀려서 왜 여기까지 왔는지 모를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왔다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그 손으로 함께 하시며 그 안에서 뜻하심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빚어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으로 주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흩어진 교회를 통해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을 통해 복음을 전하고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를 굳건히 세워가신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통해서도 우리의 교회와 가정과 이 땅을 세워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우리를 통해 세상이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이 땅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